내수용 변호사?
내수용 변호사.
내수용 법률가?
예,
<laughs> 어, 거대 양당 후보 중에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면 나라는 오 년 내내 지난 오 년간보다 더 분열할 겁니다.
윤석열은 누구다? 뭐뭐다. 이재명은 뭐뭐다.
음, 내수용 변호사?
내수용 변호사, 내수용 법률가.
<laughs> 네, 내수용 법률가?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
자, 후보님께서 스스로 그 자신하실 수 있는 거, 윤 후보나 이 후보보다 어, 좀 강조를 좀 해주십시오.
뭐 너무 많죠, 사실.
<laughs> 예.
우선은 저만 회사, 회사 만들고 돈 벌어온 사람이고, 그래서 국고에서 돈을 쓰고 뿌리고 나눠준 사람이 아니에요.
예. 예.
유일하게 국고를 채울 수 있는 후보라고 저는 자부합니다.
예, 예.
또 두 번째로는 어, 새로, 새로운 미래 일자리, 미래 먹거리 만들려면 과학기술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
네.
어떤 방향으로 발전하는지 감각이 있어야 되는데 어, 뭐 그 분야에 대해서는 어, 저만큼 잘하는 사람이 없고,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코로나십구 및 여러 가지 감염병에 대한 방역이 중요한데 제가 또